처음 미팅 때 감독님이 영상 하나 보여주셨는데, 이거는 모바일 컨텐츠계의 토네이도 같은 존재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계약서에 바로 도장을 찍었던 것 같아요.
부귀영화는 삶의 순간순간에 대한 애정과 찬사를 보내는 작품이고요.
제가 중점을 뒀던 포인트는 디테일, 역시 디테일이 아닌가 싶고요.
다양한 표정, 이목구비를 동시에 개방하는 방법을 터득했습니다.
배역 그 스펙트럼이 광활하죠. 아침에는 미취학 아동, 밥 먹고 와서는 이제 뭐 실버타운에 들어간다든지 울보를 연기했다가 먹보를 연기한다든지 한 1400만 가지 정도.
디테일,
도킹썰을 그때 이 빛 한 줄기 들어오지 않는 이 지하 스튜디오에서 무중력을 경험을 했죠.
리얼리티,
마션이나 그래비티 같은. 네.
그때 횡단보도 씬이었거든요. 근데 횡단보도 둘이만 이렇게 걷는 게 너무 허전하다. 한번 제가 툭 던졌어요. 촬영날 갑자기 차가 들어온 거예요.
미니멀스러우면서도 그 안에 뭔가 짜침의 미학,
그래서 이 팀 대단한데? 그냥 다 현실을 시켜준다.
네, 저희는 그 장면이 전환될 때나 장면 속에서 소품이 필요할 때 그걸 적재적소에 넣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
메인 작가입니다.
100% 수작업으로 하고 있고요.
결국 자본의 논리,
입사하면은 글만 쓰면 된다고 했거든요. 글만 쓰면 된다고 했거든요.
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이제 크로스,
가로등, 뭐 신호등, 담벼락, 타임, 우주선 되게 많은데
한 1400만 가지 정도.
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저는 질투심을 소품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거든요. 일단 철사라는 재료 골판지를 댄 다음에 케이블 타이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
뭐 베드 씬, 인형하고 베드 씬을 찍다 보니까 네, 이제 무생물하고 교감을 해야 되는 어떤 경지에 제가 이르게 됐죠.
도전과 혁.
저는 그 30초 소개팅 썰이 생각이 나는데 닥터 스트레인지 이걸 흔들었어요. 이걸 너무 많이 흔들어서 다음날 담이 와서 침을 맞으러 갔어요.
저도 갔습니다.
케미.
케미. 뭐라 써있지?
잘 맞았어요.
네.
이렇게 잘 맞는 사람 다시 만나기 힘들 것 같은데.
맞아요. 저희 거의 뭐 의남매.
갑자기? 되게 엄숙했습니다. 저희도 그렇고 스태프들도 그렇고 되게 집중해서 하는 분위기여서 아이 또 이상하게 넣을 것 같아. 나 이거 진짜 나 이거.